되었고요. 그 다음 부분에 대한 것들이 이제 여기 보면은 RStudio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 보면 오픈 소스이면서 그 공개된 공짜인 통합 개발 환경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는 R에 대해서 되어 있고요. 두 가지 에디션이 있다. 데스크탑과 서버 버전이 있다라는 거고요. 예, 데스크탑은 이제 locally 되는 거고요. 웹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RStudio 부분이 이제 RStudio 서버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데스크탑 버전으로 주로 많이 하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들 회사에 가서 만약에 서버를 이용해서 한다 그러면은 요 부분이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RStudio는 뭐예요? C++ 프로그램 language로 작성되어져 있다라는 거고요. 2010년경에 RStudio에서 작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베타 버전이 0.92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버전은 그만큼 더 업데이트 되어 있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재수행하게 되면 이런 형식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콘솔이라는 부분하고 이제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R도 열 수 있고 RStudio 통합개발 환경도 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고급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내가 잘 모른다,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되면 뭐예요? 도움말 기능이 물음표, 모르는 함수 앞에 물음표를 치시면은 거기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가 있었죠? 여기서 이제 다시 마이크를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마이크를 고정시켜서 물음표 여러분들 VAR이 뭐냐, variance가 뭐냐라고 해서 실행을 누르게 되면 여기 correlation, variance, covariance matrix를 구해주는 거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VAR, COV, covariance, 공분산, correlation, 상관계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에 되어 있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뭐 summary를 모르겠다 그러면 물음표, 그 다음에 이제 모르는 함수 이름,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함수, 그러면 뭐예요? 객체에 대해서 요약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요약을 보여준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summary 객체 이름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LM이 있었죠. 물음표 LM linear model이라고 그랬죠. 그럼 linear model이다 그러면 fitting linear models 돼 있죠. 그래서 함수 방법은 LM, 그 다음에 formula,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쓸 거냐라는 부분, 뭐 기타 등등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쓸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말의 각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 description, 그 다음에 사용법, 인수, 그 안에 들어가는 요 가로 안에 들어가는 어떤 내용들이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세부사항, 값, 참조, 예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실제로 한번 보실까요? 보면은 원래 잘 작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description 있죠? LM에 대한 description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용법, 사용법, 그래서 이렇게 있고 argument 그래서 인수, 어떤 인수들이 여기에 들어가는가 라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 알 필요도 없고 알 수 있는 꼭 필요한 부분만 알면 되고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설명이죠. 상세한 설명. 그래서 이거는 LM에 대한 모델링에 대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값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값들이 저장되는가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time series를 사용할 때, 그 다음에 누가 이런 함수를 만들었냐 라는 부분에서는 92년에 챔버스라는 사람에서 들인 어떤 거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초기에는 언제 73년 reference, 이것에 대한 설명, reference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ee also 요것과 연관되어 있는 어떤 것들, 그 다음에 example 용법의 예 부분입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것을 카피해 가지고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카피를 쭉 해가지고 카피를 해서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한번 입력을 하는 거죠. 저를 보이하면 자, 이런 부분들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들 summary, 아까 summary 똑같은 결과죠. 요걸 갖다 그대로 하게 되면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예제를 보고 example들을 보고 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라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구글링을 통해서 각각 함수에 대해서 궁금한 점 뭐 알아보고 그리고 웹페이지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에러가 나는지 이런 부분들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이용해서 사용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도움말 기능은 이제 앞에 있는 물음표 하나는 내가 정확하게 사용하는 어떤 명령어 또는 함수를 다 알고 있는 경우, 정확하게 알고 있지만 그 뜻이나 어떻게 사용하는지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를 경우에 이제 사용하는 게 이제 물음표 하나고요. 물음표 두 개는 정확한 명령어가 생각나지 않는 경우에는 이렇게 물음표 두 개를 해서 me 하면 me로 시작하는 모든 함수나 명령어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줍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물음표 me 해서 여러분들 run 해보겠습니다. run 하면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아래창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관련된 모든 코딩이나 어떤 패키지의 함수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 찾아서 여러분들 클릭해주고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 되는 부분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도움말 기능에 대한 또 추가적인 얘기는 우리가 물음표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앞에 help라는 wording을 해가지고 함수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h는 잘못된 겁니다. 소문자 h 해서 help 가로 열고 프린트하면 프린트 함수 또는 명령어에 대한 우리가 기능을 보여줍니다. 한번 다시 한번 더 가볼까요? 그래서 help 그래서 lm 이렇게 한다. 실행하면 이렇게 lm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또 example만 보고 싶다. 그러면 example lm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example lm에 대한 example만 return 키를 치세요. 이렇게. 오, example이 왜 여기서 뜨죠? 이상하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example 이건 빼고 플러스 빼고 help가죠. Help 부분에서 example. 아, sorry, sorry. 그래서 하게 되면 example에 대한 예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부분들입니다. Help도 마찬가지, example lm도 마찬가지. 여기서 하게 되면 이 부분이 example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통해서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아까 서치 기능 부분에 있어 가지고 물음표 두 개 있잖아요. 물음표 lm 아니면은 help.search lm 이렇게 해도 똑같은 기능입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참 이상하네. 뭐가 잘못됐지? help search 부분에 대한 것들이 뜨고요. 그 다음에 여기 help에서 나와야 되는데 한번 그런 부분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할 내용은 스크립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스크립트 앞에서 보여드렸죠. 스크립트 부분은 이게 이제 명령의 실행 및 반복, 수정하고 재실행할 때 우리가 일일이 계속적으로 그때그때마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코드를 재입력하지 않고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스크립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스크립트란 실행할 명령어들을 모아놓은 또는 미리 작성한 파일을 우리가 스크립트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이제 R 코드를 저장한 텍스트 파일을 우리가 스크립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스크립트를 열어서 재실행하거나 재분석을 가능한 거고요. 재실행, 재분석은 제가 해도 똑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도 똑같은 나옵니다. 그리고 10년 뒤에 여러분들이 실행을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반복 및 할 수 있다 라는 부분, 그리고 공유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열기는 파일, 새 파일, R 스크립트 메뉴 선택 이렇게 해가지고 되고, 저장은 파일 다른 의미로 저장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R 스크립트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R 스크립트가 나와 있고요. 또 파일, new 파일, 파일, new 파일, R 스크립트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저장하는 거는 이렇게 저장해 가지고 하게 되면 저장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실행을 아까 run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실행 버튼을 누르면 한 줄씩 자동으로 실행을 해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커서가 위치한 행의 코드를 실행하는 게 이제 run입니다. run에 대한 얘기고요. 아니고요. 그리고 구간을 선택하는 경우 여러분들이 그 구간을 이렇게 선택해서 해당하는 구간을 선택한 다음에 run을 누르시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R 스크립트에 있는 모든 걸 다 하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소스 코드, 소스 코드를 여기 있는 걸 누르시면 여기 R 스크립트에 있는 모든 명령어들이 한꺼번에 순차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게 소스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뭐 컨트롤 엔터 키를 단축키를 이용할 수도 있는 부분들인데 저는 그냥 요 run source 뭐 value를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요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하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